상도전통시장. 깨끗하고 신선한 시장의 흥이 넘치는 상도전통시장.
동작구 상도로 47길 4.
상도전통시장.
안녕하세요. 상도전통시장 이사 김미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상도전통시장 고객 여러분, 저희 이거 아리아 폴폴 경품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 참여해 주신 분이 한 80여 분 되시는 것 같아요. 다음에는 좀 많이들 참여해 주셔가지고 경품 팍팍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고 저희가 이 10,000원 이상 영수증 이벤트 그 카톡에다가 상도전통시장 채널 추가해가지고 영수증 응모해갔는데요. 10,000원 이상 해가지고 10월 11일부터 오늘까지 1시까지로 했어요. 그거 이렇게 포스터 막 붙여놔가지고 다 보셨으리라 믿고요. 그 다음에
이건 내가 안 해볼까요? 요거를 그러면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11일부터 14일까지 이제 저희가 고객이 이제 1만 원 영수증이 구매 후에 영수증을 카카오 채널 1대1 채널에다가 인증을 하게 되는 경우 경품 응모권을 이미 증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80여 분의 고객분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요거 하시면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유의사항이 있는데 유의사항을 꼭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예시번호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한번 해보세요.
예시번호가 12자리인데요. 3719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뒤에 8자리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부를 때도 뒤에 8자리만 부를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요거
그리고 10월 14일 금요일에 블로그를 통해서 당첨 고지가 될 예정이고 당첨자는 문자로 추가 안내해 드릴 것 같아요.
오늘
그리고 저기 기간 내에 수령하지 않을 경우에는 예비 당첨자에게 기회가 돌아가고요. 경품 수령 기간은 10월 17일 월요일부터 21일 금요일까지면 문자 안내된 수령 장소로 방문하시면 돼요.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 1등은 여기 보시다시피 삼성 비스포크 제트 무선 청소기, 2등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 3명, 3등 아쿠아피 구강세정기 6명, 4등 온누리 상품권 3만원짜리 20명 이렇게 해서 저희가 30명 추첨할 거고 예비로 5명 더 추첨할 거예요.
30명, 5명.
혹시 수령 그 기간 내에 못해 가시면은 그걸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 분 예비 번호가 이제 다음 분이 이제 될 거예요. 그거 꼭 참고해 주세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지금부터 경품 추첨을 할 겁니다. 예, 한 번씩 이렇게 우리 상도 전통시장 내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하시는 분들 이제 점주님께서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추첨을 해주실 건데요. 그럼 먼저 우리 겹 사장님, 예, 나오셔가지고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오시죠.
몇 등짜리로 안 해요? 몇 등이라고 먼저 안 해요?
네, 6장을 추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등.
네. 4등.
4등부터.
이번에 예, 4등, 예, 4등 온누리 상품권 3만 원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4등부터 진행할게요. 또 보세요. 9.
불러주세요. 크게 불러주세요.
95163233.
네, 다시 한번 제가 부르겠습니다. 네, 95163233입니다. 넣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더요.
11152490.
네, 11152490 되겠습니다.
95111830.
네, 95111830입니다.
이렇게 보여줬으면 좋겠어. 읽으시고 보여드리고.
93921301.
93921301 되겠습니다.
이게
94196945.
94196945입니다. 한 장만 더 해주십시오.
네, 6장, 7장, 6장, 6장.
11152489.
11152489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는 우리 족발천국의 사장님께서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계속 4등이에요.
해드려요.
예. 불러주십시오. 크게.
920 55299.
네. 92055299입니다.
960 00988.
96000988입니다.
954 909 13.
95490913입니다.
923 368 28.
92336828입니다.
940 11115 79.
94011579입니다.
111 52483.
11152483입니다.
여기까지만 해주세요. 하나 더 하세요.
여기까지.
예.
111 52488.
11152488입니다.
다 됐어요?
네, 잠깐만요.
13개, 13개 하고,
이게 13개가 됐죠, 지금. 13개가 됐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셔요.
네, 다음. 네.
계속 4등 추첨 마지막 7분, 마지막 7분 할 거예요.
좀 해주시고.
93084482.
네, 93084482입니다.
93783364.
네, 93783364입니다.
91580378.
91580378입니다. 몇 장?
91781903.
지금 몇 장? 5장째. 91781903입니다.
95642007.
이제 6장이죠? 끝난 거죠?
하나 더.
한 장 더 하셔요.
95642007입니다.
총 20개 맞을 거예요.
92974212.
하나 더요.
92974212입니다.
마지막 4등 한 장 남았어요.
11152484.
11152484입니다. 잠시만요.
예, 다음 이제 3등으로 갈 거예요. 3등 추첨하실 분. 친절 정육점 사장님 나오세요.
네, 지금부터는 3등 구강세정기 3명을 6명을 추첨하겠습니다.
3등은 총 3장. 예. 아니, 3등 3명.
6명입니다.
3등 6명. 아, 3등 6명. 예, 친절 사장님이 6분 다 추첨해 주세요.
92744561,
92744561입니다.
94912279,
94912279입니다.
93738582,
93738582입니다.
92795746,
92795746입니다.
94940507,
9494000507입니다.
하나만 더 해주세요.
95393324.
예, 감사합니다. 3등까지.
95393324입니다.
예, 3등까지 지금 추첨 끝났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바로 2등으로 추첨 들어갈게요. 2등 추첨해 주실 분, 겹사장님 한 번만 더 나오세요.
2등은 3명 추첨입니다.
2등은 3명이에요.
네, 가져가세요.
예. 1등은 누가 해요, 그러면? 사장님, 사장님이요? 95988357.
95988357입니다.
94560238.
94560238입니다.
네.
91305635.
91305635입니다.
예, 2등까지 끝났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대망의 1등 한 분 남았어요. 1분은 족발 사장님 다시 나오세요. 아이고, 누구한테 행운이 갈까?
아이고.
1등, 마지막
예.
예.
1등 한 분 남았는데요.
예.
마지막 추첨,
예.
네.
잠시만요. 우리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예. <laughs>
중요한 순간이니까 <laughs> 해주시고, 요거 추첨하고 난 다음에 한번 박수 크게 팡파레도 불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예.
추첨하겠습니다.
수고하십니다.
1등이 누가 될까요?
와, 떨리는 순간.
<laughs>
<laughs>
어우.
와, 누굴까요?
9 1 3 1 5 2 3 4.
<laughs> 9 8 1 3 1 5 2 3 4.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합니다.
예, 축하드려요. 이제 예비 5명은 제가 뽑을게요.
네, 그러십시오.
예.
마지막으로 예비 추첨자 5분을 추첨을 하겠습니다.
9186 9862.
91869862입니다.
9350 0717.
93500717입니다.
마스크. 9260 6238.
92606238입니다.
9592 7183.
95927183입니다.
마지막이에요. 9232 1567.
네. 마지막으로 92321567입니다. 예비 추첨자 5명을 추첨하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분 다 축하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응모하셔서 더 많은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행사 하나 있을 거고 한번 얘기하세요.
상도역에서 숭실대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매니저인데요. 그냥 끊을까요? 다음 달에 저희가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진행하는 이제 또 이제 행사를 하나를 할 겁니다. 11월 중순경에 실시를 하고 있는데 그때도 상도 전통시장을 많이 찾아주셔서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경품 추첨에도 많은 분들이 응모하셔서 많은 상품을 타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상도역에서 숭실대까지 골목길 따라 펼쳐진 상도전통시장. 정감가고 세련된 시장의 정이 넘치는 상도전통시장. 깨끗하고 신선한 시장의 흥이 넘치는 상도전통시장.
동작구 상도로 47길 4.